냉장고 음식 더 오래 먹는 정리 꿀팁 top 5. 5위, 같은 종류끼리 구역 나누기. 반찬, 채소, 육류, 유제품 등 카테고리별로 칸을 정해두면 잊히는 음식이 줄고 빠른 소비 순서를 파악하기 쉬워져요. 4위, fifo 원칙 지키기. First in, first out. 먼저 넣은 음식은 먼저 꺼내 쓰는 습관. 유통기한 지난 음식이 썩을 일 없고 식재료 낭비도 줄어듭니다. 3위, 밀폐 용기와 라벨링 활용하기. 음식물은 공기 접촉이 적을수록 오래갑니다. 밀폐 용기에 보관하고 날짜와 이름을 적어두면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. 2위, 자주 쓰는 건 눈높이에, 덜 쓰는 건 아래로. 눈에 보이지 않으면 잊고 방치되기 쉬워요. 자주 쓰는 음식은 중앙, 사용 빈도가 적은 건 아래 칸으로 정리하세요. 1위, 주 1회 냉장고 전체 체크하는 루틴 만들기. 버릴 건 버리고 남은 건 꺼내 요리하는 날을 정해두면 음식 낭비도 줄고 냉장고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정리된 냉장고 속엔 삶을 아끼는 당신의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. 이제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뿌듯함이 따라올 거예요.